어우, 너희 여기 있었구나.
엄마, 무슨 일이에요?
그게 우리 훌륭하신 매트 선생님께서 이번에 검투사 대회에 나가신다는구나. 그래서 동굴로 훈련하러 가셨대.
우와, 검투사라니 너무 멋지다.
너희가 가서 응원도 해줄 겸 노래도 하고 맛있는 것도 드리고 오렴. 그럼 엄만 간다.
우리 엄마 정말 다정하다니까. 빠상님, 그럼 맛있는 게 뭐가 있을...
햄버거요, 햄버거. 예, 햄버거.
빠상님이 먹고 싶어서 그런 것 같은데. 그럼 빨리 가봐요. 세상이들 안녕! 새상놀이터예요. 오늘은 엄청나게 빠르기로 유명한 매트 선생님께서 검술 훈련을 하러 가신대요. 바로 매트 week4가 나왔기 때문이죠. 그럼 바로 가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삐뽀, 랩 배틀 하려고요. 지금은 안 돼. 나는 다음 상대를 기다리고 있어. 삐뽀, 저랑 연습해요.
빠상님 장난치죠?
내가 하는 말 못 들었어? 내일 다시 와서 연습해도 돼. 지금은 좀 바빠. 삐뽀 스쿠두, 지금 해요, 지금. 넌 구제불능이지. 그렇지, 빠상.
매트쌤을 보면 랩 배틀 해줘야죠.
오, 그죠? 와, 멋있다.
와, 이게 뭐야?
오,
매트쌤 언제 이렇게 됐어요?
그죠? 오. 목소리 여전하시고.
<laughs> 와, 아니 검술도 저렇게 빨리빨리 움직이네.
오, 그니까요.
권투하는 것처럼.
그쵸? 대체 매트 선생님의 직업은 뭘까요? 만능 아니에요, 만능?
<laughs> 그러게요. 아니 그냥 체육관 관장인 줄 알았더니
그니까요. 막 권투도 하고.
저번에는 권투로 엄청나게 싸웠죠. 영혼을 막 불러내면서.
그죠? 와, 진짜 힘들었어요.
이번에는 검투사가 되셨어요.
그쵸?
근데 평범한 검이 아닌 것 같은데요?
그죠? 뭐죠? 저 손?
광선검 같은데?
오, 막 색깔이 바뀌네.
색깔이 바뀌죠?
오, 멋있다.
멋있어요, 매트쌤.
맞아요. 오,
옷도 엄청 멋있어졌죠?
그쵸? 오, 역시 매트쌤 흥미진진.
<laughs> 목소리가.
띠띠띠. 좋아요.
검술할 때도 저런 목소리가 나죠?
그쵸? 한 손에 마이크, 한 손에 검.
좋아. 오, 와!
오, 와, 신난다.
지금까지 시동이었나봐요.
오, 역시 매트쌤.
와, 역시 빠른 매트쌤!
오, 쉽지 않아요. 처음부터.
와!
오,
검은 그냥 휘두르고만 있어요?
그죠? 소리나는 검 같아요. <laughs> 그죠?
<laughs> 사실 저게 마이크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근데 밑에 보니까 매트쌤 단단히 화가 났어요.
그죠?
머리가 빠직 이렇게 됐죠?
맞아요. 어?
어?
뭐야? 좋아. 랩으로 싸웠잖아. 이제 가라고.
매트쌤 착해요.
바보. 바보라는 건 아니고요. 또 해요. 아니야. 다시는 너와 싸우지 않을 거야. 뿌삐 뿌삐. 재밌을 텐데. 좋아. 그럼 네가 자초한 거야.
오, 뭐야.
파이트!
이제 뭔가 안 봐주겠다 그런 느낌이죠? 오!
우와, 처음부터 엄청 빠른데요?
오, 역시 매트쌤. 오.
아니, 입에서 오늘도 총 나가죠?
오, 목소리가 좀 바뀌었는데?
검술이 아니라 총술인데? <laughs>
그죠? 오.
와, 근데 뭔가 노래가 되게, 오, 힙합스러워요.
오. 오, 신나요. 역시 점점 신나지는 매트쌤.
와, 재밌다. 근데 매트쌤 진짜 너무 착해요. 화상님이랑 싸우기 싫어하면서도 화상님이 시무룩해 하니까 바로 해주죠.
맞아요. 그죠? 저를 싫어하는 것 같지만 사실 엄청 좋아.
좋아한다고요.
맞아요.
<laughs>
오,
와!
엄청나게 오고 있어요.
<laughs> 엄청나게 빠르죠?
그쵸? 오, 항상 긴장되는 매트쌤.
와! 과연!
오, 오.
와, 지치지 않는 매트쌤?
그쵸? 아, 선생님이 자세히 보니까 다크서클이 좀 심해졌어요.
<laughs> 화상님한테 계속 진 뒤로 항상 저 다크서클이 있다고요.
<laughs> 그쵸? 죄송해요.
아니, 지금 체육관 관장으로 안 되니까.
와.
와, 이겼다.
오, 끝났나?
오케이.
좋아요.
검투사가 되셨잖아요.
오, 뭐야?
어?
오, 끝난 게 아니었어요.
뭐야? 이어서 계속?
그쵸? 제가 매트쌤 직업을 바꿔줬어요.
<laughs> 그죠? <laughs> 세상에 많은 직업을 경험해보면 좋죠.
그쵸?
매트쌤 직업 찾아주기.
아, 좋고요.
<laughs>
오, 뭐야? 또,
와. 오, 드르르 이렇게 나오죠?
그쵸? 오, 쉽지 않고요. 오, 오, 벨소리?
오, 파이트! 싸워요!
좋아요.
사장님이 이겨줘요!
저는 조금씩 나와요. 매트쌤 많이 나오고.
<laughs> 그러네.
오, 그쵸?
난이도가 더 쉽죠?
오,
와! 와, 아니 계속 시동만 거는 느낌인데?
오, 선생님! 선생님 좀 쉬어요, 이제.
<laughs> 숨을 쉬어주세요!
죄송해요. 선생님!
선생님!
제 손가락을 지켜주세요.
저희 사실 좋은 거 드리려고 온 거라고요.
오, 안 끝나요. 와.
햄버거가 있다고요.
너무 왔다, 햄버거.
<laughs> 와, 진짜 끊임없이 나와.
와, 손가락.
와!
왜 내가 얘를 이길 수 없지? 내 몸의 반 정도밖에 안 하는데.
지금 땀을 흘리고 계시죠?
삐바, 역시 재밌죠? 부리뿌바 삐뿌바 삐빼.
<laughs>
삐뿌빠 어쩌고 저쩌고.
엄청 놀리는 것 같은데? <laughs>
삐부바, 한 번 더 하실 거죠? 한 번 더. 당장 시작해.
매트쌤 열받았잖아요.
오! 오! 오, 잠깐만.
와! 연달아서 엄청 나오는데 두 개씩?
그죠? 오, 이게 진정한 이제 매트쌤?
아니, 매트쌤 지금 와!
오, 잠깐만요. 눈이. 매트쌤 아이콘이 바뀌었는데요?
그러네. 각성했나봐요.
각성 매트쌤은 과연?
오.
아니, 지금 보니까 매트쌤 땀도 흘리고 볼은 저게 뭐죠?
어, 뭐야?
멍든 거 아니에요?
오, 잠깐만. 이불 매트쌤 되는 거 아니에요?
헉, 설마! 안 돼!
반면 매트? 오.
와, 아니 연타를 몇 개를 치는 거예요?
잠깐만요, 선생님!
뭐야, 밥 아니에요?
오, 잠깐만요. 와.
<laughs> 와, 저게 뭐냐고요? 저런 거 언제 배웠어요?
잠깐만요.
<laughs> 몸이 움직이는 게 안 보이잖아요.
오. 오, 나와요. 죄송해요.
와, 놀리지 않을게요.
아, 잠깐만요. 너무, 와, 장난 아니다.
와, 햄버거 주고 갈게요.
와, 잠깐만요.
<laughs> 저게 뭐냐고요?
그니까요. 이거 진짜 밥이나 론 같은데?
그죠? 와, 나날이 발전하는 매트쌤.
와. 잠깐만요.
<laughs> 손가락이 아파지죠?
그죠? 뭐야?
아, 매트쌤 지금 너무 화가 나가지고 용암이 있는 동굴에서 훈련하고 계셨나 보다.
오, 끝났어요?
와, 이겼어요.
그만. 내가 원했던 건 그저 좋은 하루를 보내는 거였어. 검을 가지고 싸우는 거. 근데 네가 여기 와서 모든 걸 망쳤어. 모든 시간이 전부. 미부, 사실은
햄버거 드리려고 온 건데.
인사도 드릴 겸. 안 돼. 이 난장판을 끝내자. 마지막이야.
안 들리시나 봐요.
아, 선생님, 햄버거 드세요.
어떡해요.
지금 벌써 화났어요. 오.
그러네요. 와, 와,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이게 뭐예요?
잠깐만요.
잠깐만, 이게 뭐예요?
오, 죽겠는데요?
와, 엄청 빠르다.
오. 잠깐만, 동굴 소리 나는데?
<laughs> 동굴에서 부르고 있으니까요.
그쵸? 아, 그렇구나.
와,
잠깐만, 이거 방심하면 진짜 한 번에 죽겠어요.
그니까요. 아니 연달아서 엄청 나왔는데.
와! 죄송해요. 다시 왔어요.
와, 이게 진짜 엄청 빠르고 연타가 정말 많이 나와요.
오. 그니까요. 그쵸, 와.
매트쌤 이거 하나면 이렇게 되는구나.
선생님! 선생님 화나게 하면 안 돼요.
와, 지금 계속 발전하는 매트쌤.
오, 그쵸? 오, 좀 약간 쉬는 구간?
좋아, 좋아.
오, 그래서 체력 많이 채워놓고요.
와!
잠깐만.
이제 막 동굴도 흔들어요.
오, 선생님! 오!
와, 갑자기 왜 숫자세요?
이거 숫자 세지 마요!
안 돼! 7, 8, 와!
잠깐만요! 말 걸지 마요!
와!
와! 오!
와, 지금 잘하고 있죠? 오케이, 오케이.
선생님! 오!
진정해요, 매트쌤.
오!
와, 이게 검투사 매트구나.
그니까요!
실비한테 뭔가 점수 받은 게 틀림없어요.
오!
와! 안 멈춰!
선생님!
손가락 부러져요!
오!
와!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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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스트 엔딩 축하합니다. 당신은 매트에게 승리하고 이제 다시 그와 적이 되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